안녕하십니까, 팔공산조경과구들장입니다. 엔진톱 구입하실 거면은 이 동영상 끝까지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체인톱날 제대로 쓰면 능률이 2배에 달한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톱날을 제대로 갈아서 쓰면 힘 덜 들이고 빠르게 일할 수 있습니다. 먼저 체인톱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체인톱날 규격은 피치 플러스 게이지입니다. 피치는 리벳과 리벳 사이의 간격의 2분의 1이고 게이지는 톱날 가이드바와 톱날이 결합되는 두께입니다. 대형 톱일수록 피치 간격은 멀고 게이지는 두껍습니다. 그래야 안정적으로 톱날이 먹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용해 본 바로는 게이지는 오리곤 규격으로 21번, 73번은 1.5mm입니다. 두께가. 그리고 22번과 75번은 1.6mm인데 요 두 개 중에 한 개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0번과 72번은 두께가 1.3mm인데 제가 써보니까 작업 중에 안정적으로 톱날이 가이드바를 결속하지 못해 가지고 벗겨지거나 삐그러져 가지고 톱날이 먹다가 안 먹다가 먹다가 안 먹다가 이런 현상을 자주 나타내더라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톱날이 자리 잡지 못하니 당연히 작업 속도는 느려지고 작업자는 피로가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허스크바나 XP 제품을 제외한 저가형은 대부분 20번 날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허스크바나 445나 450 등을 구입하게 되면 사용하기 전에 가이드바와 톱날을 21번 날로 교체가 사용합니다. 그만큼 안정적으로 빨리 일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요 톱날이 제가 갈아가 갔는데 안 들더라고요. 안 먹어요. 안 먹어가지고 제가 요렇게 한번 대보니까 앞코 depth가 0.5mm가 돼야 되는, 0.6mm가 돼야 되는데 거의 붙었습니다. 붙어가지고 먼지처럼 막 나오더라고요. 요 depth를 갈 때 요 앞에 있는 거 요거 보이죠? 요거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요거가 있고 요거가 있고, 요거는 앞코 depth고 요 뒤에 있는 거 요거는 kickback 방지 반바입니다. Kickback 알잖아요. 탁 치고 올라오는 거, 부하가 탁 받을 때 그때 탁 치고 올라오는 요거는 이 kickback 방지 반바는 갈지 말고 요 앞코만 갈아야 됩니다. 요래 보시면은 톱날은 살아있는 게 다 보입니다. 당겨 보면은 톱날은 요거는 약간 이제 저걸 받았네요. 요거는 약간 끝이 같습니다. 이 정도가 안 될 정도는 아니거든요. 요건 지금 완전히 살아있고. 톱날에 대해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시간 나는 대로 종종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산판형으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엔진톱 종류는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중저가형으로 쓸만한 것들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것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산판용으로, 그러니까 전문가가, 준전문가, 전문가들, 그리고 가정용으로도 빌 게 많으면은 이 전문가용으로 써야 됩니다. 자, 허스크바나 346XP, 요거는 배기량이 50.1cc고 중량은 4.9kg고 출력은 3.7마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노아 5201은 49.7cc 또는 49.3cc고 중량은 5kg, 출력은 3.6마력입니다. 그리고 스틸 MS260은 50.2cc로 중량은 4.8kg, 그리고 파워 출력은 3.5마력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스틸은 3.5, 제노아는 3.6, 허스크바나는 3.7, 이렇게 마력수가 제원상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수도권에서 선호하는 스타일은 스틸을 선호하고요. 대구 경북권에서는 제노아 5201 요거를 선호하고, 전국적으로 골고루 선호도를 보이는 허스크바나 346XP가 있습니다. 허스크바나 346XP는 부품을 구하기 쉽고 그리고 무던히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분포도가 높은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제노아 5201이 성능 면에서는 허스크바나 346XP를 앞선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달라질 수 있는데 제 느낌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다 틀려요. 그리고 어떤 톱날을 쓰느냐에 따라 또 다릅니다. 톱날은 제노아 5201이나 허스크바나 346XP는 똑같은 걸 씁니다. 오리곤 21 곱하기 36 18인치 요걸 쓰면 돼요. 그리고 우리는 곧 스틸 MS260을 구입할 예정입니다. 스틸이 들어오면 상세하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틸 260의 장점은 체인 톱날이 22번을 사용하여 가이드바 두께가 1.6mm로 허스크바나 346XP나 제노아 5201에 비해서 0.1mm가 더 두꺼워서 안정성이 기대가 됩니다.
허스크바나의 경우 다양한 용도 엔진톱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도 그렇지만 제가 허스크바나를 가장 많이 쓰니까 허스크바나를 중점적으로 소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르는 걸 소개할 수는 없잖아요. 먼저 가정에서 간간히 사용하는 것들, 요거는 허스크바나 240이나 240E 요런 것들이 배기량 38cc 정도로 2마력 정도 됩니다. 출력이. 요거는 그냥 조금 조금 쓰는 건 괜찮습니다. 뭐 장작 떼려고 조금 쓰고 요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허스크바나 440은 2.4마력, 445는 2.8마력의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보다 조금 더 필요한 분들은 440이나 445를 쓰시면 됩니다. 요것도 40만원 안쪽에서 다 구매할 수 있으니까 가격은 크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240 시리즈와 4 시리즈는 40cc, 배기량이 40cc죠. 엔진톱의 가장 큰 차이는 허스크바나의 독특한 기술인 세 개로 분리된 크랭크축을 적용하지 않았다는 거와 했다는 거, 그 차이. 그리고 에어필터, 에어클리너를 빼는데 원터치 스텝을 사용하느냐 아니면 나사로 조았다 풀었다 하느냐, 요 정도. 그리고 정비 편의성과 뭐 요런 것들 의 차이가 있죠. 근데 가정용으로 사용하기는 아무래도 240보다가 240은 뭐 싼 맛에 쓰고, 그 다음에 4 시리즈는 조금 가정용으로 쓰는데 대신에 450 같은 경우는 50만원 중반대, 그리고 445 같은 경우는 30만원 후반대, 요 정도니까 그 가격을 맞춰가 쓰면 됩니다. 자, 오늘의 엔진톱 이야기의 사용 팁. 엔진톱이 작업 효율을 높이는데 기본이라면, 엔진톱 성능이 작업을 높이는데 기본이라면 체인 톱날은 실제로 일하는 데 있어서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직접적으로 일하는 것은 엔진 톱날이라는 겁니다. 체인 톱날을 20번을 사용하지 말고 21번이나 22번을 사용하라. 그리고 일반제 체인 톱날이나 정품 허스크바나나 제노아나 뭐 스틸이나 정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정품보다 차라리 오리곤 톱날이 전 더 좋더라고요. 근데 스틸은 제가 사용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그렇고, 다른 것들 두 가지는 제가 써보니까 오리곤 톱날을 현장에서 다 씁니다. 그리고 제가 써보니까 오리곤 톱날이 정품보다 훨씬 더 좋다는 겁니다. 옛말에는 목수는 연장을 나무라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연장이 일을 하고 사람은 연장의 성능을 최대한 이용해서 성과를 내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게 엔진톱을 추천하라고 한다면은 금액에 맞춰가지고 허스크바나 346XP와 요거는 스웨덴산이죠. 그리고 제노아 5201 요거는 일본산이죠. 요거는 75만원 정도 합니다. 인터넷 최저가로. 그리고 스틸 MS260은 브라질산은 88만원대, 그리고 독일산은 98만원대에 인터넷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금액이 좀 되고 일을 많이 하실 분들은 요런 걸 쓰면 되고, 그리고 50만원대에서 구입하고자 할 경우에는 허스크바나 450을 구입하면서 가이드바와 톱날을 21-36-18인치로 교체하여 추가 금액을 조금 부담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구매하면서 경진 1회 같은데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0만원대에서 구입하고자 한다면 스틸 230이나 허스크바나 445 정도가 무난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엔진톱 구매에 대한 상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